인증서가 발급되었으면 신청서 서식에 작성된 휴대폰 전화와 또는 메일 주소를 통해서 화면과 가시는 것처럼 문자가 날아가게 됩니다. 문자를 보시고 교육부 행정전자서면 인증센터로 가셔서 직접 인증서를 발급 진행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만약에 메일 또는 문자로 수신하지 못하실 경우에는 스팸함이라든가 또는 필터함을 통해서 메일 또는 문자가 차단되었는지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인증서 신청은 최대 7일까지 걸릴 수 있으며 일반적인 경우에는 공휴일을 제외하고 하루 또는 이틀 뒤에 진행하기 때문에 공문을 발송하신 뒤 3일이 지나도 문자 또는 메일을 받지 못하셨으면 저희 시교육청 정보지원과로 연락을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